아니, 같은 회사를 다니고 같은 정규직이고 같은 직렬이고 같은 직급이고 호봉도 같은데 단지 여자라는 이유로 연봉을 적게 주는 회사가 있으면 말해보세요. 안녕하세요, 임티입니다. 오늘은 페미니스트들이 국내 남녀 차별에 대해서 얘기를 할 때 항상 얘기를 하는 주제, 남녀 임금 차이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자, 이렇게 남녀 임금 격차 비율은 남성의 중위소득 대비 여성의 중위소득 차이를 말하는데, 우리나라의 여성 임금이 남성 임금에 비해서 삼십이 점 오 퍼센트가 적다고 합니다. 그래서 문재인 정부가 출범 당시 페미니스트 정부를 표방하면서 성평등 임금 공시제를 도입하겠다고 밝힌 바가 있는데요. 그래요. 그럼 같은 능력을 갖고 있고 같은 성과를 내고 모든 것이 같은데 단지 여자라는 이유만으로 임금이 적은 거라고 말을 하고 싶은 거잖아요. 단지 여자라는 이유가 아니라면은 그건 성차별이 아닌 거잖아요. 다른 요소가 개입된다면은요. 자, 그럼 하나하나 생각을 해보자면요. 먼저 첫 번째, 남녀는 같지 않다. 여러분, 남녀가 같습니까? 여자분들 그렇게 많이들 말씀하시죠. 완력은 남자가 세다. 하지만 다른 능력에 있어서는 여자가 남자에 비해서 떨어지지 않는다. 과연 그럴까요? 완력은 눈에 보이니까 그렇게 쉽게 말할 수 있는 것이고요. 그 밖의 요소에 있어서도 남녀의 차이는 분명히 존재를 합니다. 그럼 누구나 겪었을 수능 성적으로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자, 보시면요. 위에 표가 이제 과목별 일 등급 남녀 인원 및 비율을 나열한 것이고, 아래 표는 전체 남녀 응시자의 퍼센티지를 나타낸 표입니다. 그러니까 아래 표에서 여자의 응시자 퍼센티지가 위에 표에서 여자가 차지한 일 등급 비율, 이거보다 높게 되면은 남자보다 해당 과목에 있어서 부족하다는 뜻이 됩니다. 자, 여기까지 이해를 해보세요. 그러면 일단 국어를 먼저 볼게요. 전체 응시자 비율 중에 사십팔 점 칠 퍼센트가 여자인데 일 등급 비율은 사십오 점 오 퍼센트가 여자네요. 남자가 근소 우위입니다. 다음 수학 가형, 전체 응시자 비율 중 삼십삼 점 구 퍼센트가 여자인데 일 등급 비율은 이십이 점 삼 퍼센트가 여자네요. 남자가 수학 가형은 압도적 우위입니다. 다음 수학 나형, 이것도 마찬가지로 남자가 압도적 우위고요. 다음 사회탐구, 전체 응시자 비율 중 오십팔 점 구 퍼센트가 여자인데 일 등급 비율은 오십칠 점 사 퍼센트가 여자입니다. 거의 비슷하네요. 다음 과학탐구, 전체 응시자 비율 중 삼십육 점 팔 퍼센트가 여자인데 일 등급은 이십육 점 칠 퍼센트가 여자입니다. 남자가 압도적으로 우위입니다. 다음은 직업탐구, 여자 응시자 비율이 오십사 점 삼 퍼센트인데 반해서 일 등급 비율은 사십 점 구 퍼센트만을 차지해서 남성이 가장 압도적 우위를 보이는 과목이네요. 마지막으로 제이 외국어, 전체 응시자 여자 비율이 육십 점 일 퍼센트고 일 등급을 차지한 여성의 비율이 육십오 점 오 퍼센트로 유일하게 여자가 남자보다 잘하는 과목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제이 외국어를 제외한 과목에서 여자가 우위인 과목이 없습니다. 남녀의 완력 또한 다르지만 지적인 능력 또한 같지 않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물론 지적인 능력을 수능 하나로 판단하기는 어렵죠. 하지만 저는 수능만큼 다방면에서 지능을 판단할 수 있는 시험이 없는 것 같습니다. 암기나 논리, 추론, 수리력, 사고력 어느 하나 치우쳐 있지 않은 시험이거든요. 그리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수능 시험만으로 남자의 지능이 여자의 지능보다 우월하다고 말씀을 드릴 수는 없습니다. 그냥 수능 시험으로 볼 때 완력 외에도 남녀의 능력은 같지 않다는 거를 단적으로 보여드린 겁니다.
자, 두 번째 이유. 남녀가 선호하는 전공이 다르다. 문이과를 선택할 때요, 여자는 남자에 비해서 문과의 비중이 높고 이과의 비중이 현저히 적습니다. 그리고 예체능에서도 여자의 비율이 훨씬 높아요. 그럼 문과와 이과, 예체능 중에서 가장 기업에서 선호되고 돈이 될 법한 전공은 뭘까요? 이과 중에서도 공대죠. 이건 관련한 통계가 많으니까 찾아보셔도 되고, 이제는 어느 정도 상식이라서 부연 설명은 넘어갈게요. 그럼 공대의 여자 비율이 어느 정도나 됩니까? 학교마다 전공마다 다르지만 심한 곳은 구 대 일인 곳도 있고 대개 칠 대 삼 이상의 남녀 비율을 보입니다. 화공 같은 데가 그나마 칠 대 삼 정도 될 거예요. 그럼 당연히 기업에서 선호하지 않는 문과 직렬은 취직이 어렵고 대기업이 아니라 중소기업이나 중견기업 쪽으로 가게 되는 경우가 많아요. 그리고 공대에서 대기업 취직하는 경우가 문과에 비해서 많아요. 그러면은 자연히 공대 취직자의 평균 연봉이 더 높겠죠. 대기업 평균 연봉이 중소기업이나 중견기업보다 높으니까. 그러면 아까 말했듯이 공대에서 남자의 비율이 높으니까 남자의 평균 임금이 여자보다 높을 수밖에 없는 이유가 됩니다. 시장 논리로 자본주의적으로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결과의 평등을 주장하지 마시고요. 자, 세 번째, 기업의 입장에서는 여러분이 여자라고 해서 회사에 보탬이 되는 인재를 뽑지 않을 이유도 돈을 덜 줘야 될 이유도 없어요. 그냥 다 떠나서요. 기업 입장에서는 어떤 여성을 뽑음으로 해서 생기는 가치가 어떤 남성을 뽑음으로 해서 생기는 그것보다 회사에 도움이 된다면 절대로 뽑지 않을 이유가 없습니다. 여러분, 회사에는 대기업만 있는 게 아니에요. 사원 열 명 규모의 중소기업이든 중견이든 자영업이든 다 같은 성격의 사기업입니다. 비용은 최소한으로 하고 이윤은 최대한으로 창출을 해야 되는 그런 사기업이요. 이 얘기를 왜 하냐면은 자꾸 대기업 차원의 회사에서만 생각을 하니까 그런 성차별이라고 하는 추상적인 개념이 와닿는 것 같아서 그래요. 규모가 크니까 감 잡기가 힘들잖아요. 그래서 그냥 동네 구멍가게나 여러분이 작은 스타트업 씨이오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만약에 저라면요, 절대로 능력 있고 우리 회사, 우리 가게에 도움이 되는 사람을 여자라는 이유로 안 뽑고 연봉을 덜 주지 않아요. 나한테 도움이 되는 사람인데 연봉을 조금 줬다가 다른 곳으로 가면 어떡합니까? 시장 논리로 생각할 때 페미니스트들의 남녀 임금 차별은 절대적으로 말이 안 되는 논리입니다. 자본주의 사회에서 그런 손해를 보려고 하는 사람은 국가나 정치인 말고는 없어요. 정치인들도 궁극적으로는 지지율과 당선을 위해서 손해를 보는 척 하는 거고, 국가는 공공의 이익을 우선하기 때문에 손해를 볼 수 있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사기업이 공공의 이익을 우선하나요? 아니죠. 그럴 거면 왜 사업하나요? 그죠? 여러분이 생각해도 말이 안 되죠. 여자라는 이유로 능력이 좋은 여러분을 채용하지 않고 기업 입장에서 손해볼 일을 할 이유가 전혀 없다는 겁니다. 자, 마지막으로 네 번째, 남녀가 같은 회사를 다니고 같은 직렬, 같은 직급, 같은 호봉인데 연봉이 다른 경우는 없다. 아니, 같은 회사를 다니고 같은 정규직이고 같은 직렬이고 같은 직급이고 호봉도 같은데 단지 여자라는 이유로 연봉을 적게 주는 회사가 있으면 말해보세요. 그건 진짜 남녀 차별이잖아요. 근데 아마 못 찾으실 겁니다. 자, 오늘의 결론 내리겠습니다. 남녀 차별로 인한 연봉 격차 다 개소리입니다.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